안녕하세요. 예정대로라면 올 여름에 결혼식을 올릴 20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남자친구와는 2년 만났습니다. 저는 대학교를 졸업한 뒤 바로 취업에 성공해 회사를 다니고 있고 남자친구는 사법시험에서 떨어진 후 계약직으로 로펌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다른 커플들처럼 저희도 2년 정도 만나니까 자연스럽게 결혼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당시 저는 모아둔 돈이 한 6천 정도 있었고 남자친구는 2천 정도 있었어요. 그거야 당연히 제가 남자친구보다 사회생활이 길었으니까 큰 문제는 되지 않았습니다. 돈이라는 거야 앞으로 같이 벌어가면 되는 거고 남자친구가 4천을 저보다 덜 모았다고 해서 그게 저희 결혼 생활에 어떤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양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좋고 못 받아도 작게 시작하면 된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결혼을 준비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의 전세 계약이 4월에 끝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어차피 결혼하면 같이 살 거니까 집 문제부터 해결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집부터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주 전 저희 둘의 예산으로 해결할 수 있는 소형 아파트를 하나 찾았습니다. 집 주인이 다른 아파트에 입주를 해야 해서 빨리 매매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 가격도 시세보다 낮게 나온 정말 황금 매물이었어요. 저는 일단 제 돈으로 계약금을 걸면서 일을 진행시켰습니다. 그리고 이를 알게 된 남자친구도 너무 잘 됐다면서 일단 제가 진행을 하면 자기가 한 번에 자기가 내야 할 돈을 보내줄 테니 그 돈으로 잔금을 치르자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남자친구가 사실 자기 돈은 예비 시모가 관리하고 있다면서 그래도 걱정 말라고 내일 바로 보내주겠다고 했었고요. 저도 사회생활 시작하고 처음에 한 1년 정도는 친정 아버지가 대신해서 관리해 주셨기 때문에 전혀 이상하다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안심하고 기다렸어요. 다음날 약속한 시간에 부동산에 도착했는데 예비 시모한테서 돈도 오지 않았고 연락도 닿지 않았어요. 워낙 소형 아파트 매물이 귀하다 보니 다른 사람도 계약을 하겠다고 기다리고 있다고 했고요. 그 말을 들으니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어쩔 수 없이 친정 아버지께 도움을 요청했고 친정 아버지의 노후 자금으로 일단 잔금을 치룰 수 있었습니다. 당연히 남자친구에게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 따졌지만 남자친구도 잘 모르겠다면서 미안하다며 예비 시모에게 당장이라도 빨리 돈을 보내라고 하겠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한참이 지나서야 연락이 온 시모는 지금 몸이 너무 안 좋다는 등 정신이 하나도 없다는 등 통장이 어딨는지 모르겠다는 등의 바보 같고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핑계를 대며 전세 자금을 보내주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저는 돈을 받지 못한 상황에서 살림을 합치게 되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어찌됐건 가을에 결혼식을 올리기로 했고 청첩장까지 다 돌린 상황이었으니까 같이 사는 게 꺼려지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저도 회사 때문에 계속 서울에서 자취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내 집에서 살고 싶었고요. 그런데 문제는 저희 둘이 살림을 합치고 얼마 되지 않아서부터 예비 시모가 자주 집을 찾아왔습니다. 말씀으로는 친정 어머니도 안 계신데 당신이 친정 어머니처럼 저를 챙겨주고 싶다는 거였죠. 하지만 저는 부담스럽기만 했어요. 친정 어머니만큼 편하신 존재도 아니었고 저도 일 끝나고 집에 오면 쉬고 싶고 주말에는 늦잠도 자고 싶은데 아무 때나 배를 누르시니 없는 척을 할 수도 없고 죽겠더라고요. 하지만 더 저를 힘들게 한 건 예비 시모의 무력이었어요. 예비 시모는 저희 집에 올 때마다 이번에는 뭐가 바뀌었니 뭘 샀니 하시면서 집안의 물건들을 꼼꼼히 살피셨어요. 저는 처음에만 해도 내가 혹시 돈을 사치스럽게 쓰는지 확인하려고 하시는 건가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시모가 그러는 이유는 자기 마음에 드는 물건을 가져가기 위해서 그런 거였어요. 한 세 번째 방문 때인가 인기가 많아 배달이 밀리던 대형 TV가 한 달 만에 집에 들어왔을 때였어요. 시모는 소파에 앉아 TV를 보면서 이게 그 광고하는 신상 TV냐며 아이고 너무 좋다를 연신하시더니 나는 이런 TV를 언제 가져보나 딸 있는 집들은 이런 것도 지들 엄마 척척 사준다던데 라고 하시며 계속 나도 이런 TV 하나 있으면 집에만 있어도 하나도 안 심심하겠다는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계속 듣고 있자니 민망해 죽겠는데 남자친구가 제 눈치를 쓱 보더니 그럼 엄마 며칠 가져가서 써보고 맘에 들면 살지 어쩔지 생각해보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놀라서 자기야 그럼 우리는 뭘로 TV 봐 하니까 우리는 핸드폰도 있고 딴 걸로 봐도 되잖아 이러는 거예요. 시모가 TV를 차에 싣고 떠난 뒤 제가 남자친구에게 저렇게 드리고 어떻게 돌려받냐고 하니까 뭘 돌려받냐면서 우리가 하나 새로 사면 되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TV 내 돈으로 산 거 모르냐고 하니까 저더러 직장에서 임직원 할인받아 못 사냐고 그래요. 그래서 그거랑은 별개로 내 돈으로 산 거라고 하니까 저더러 왜 이렇게 치사하게 구냐면서 툴툴거려요. 저는 그렇게는 안 된다고 돈 달라고 안 그러면 일주일 뒤에 예비 시모네 집에 가서 TV 다시 들고 나올 거라고 하니까 알겠다고 알겠다고 하면서 자기가 꼭 TV 다시 받아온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며칠 뒤에는 제 명품백을 보시더니 딸 있는 집은 옷이랑 가방도 같이 쓴다더라 하면서 며칠만 빌려달라며 제 옷장에서 명품백을 가져가시는 게 아니겠어요.
제가 어이가 없었지만 돌려주신다 하니 꾹 참았습니다. 그렇게 예비 시모는 가방과 옷부터 시작해서 발크기도 다른데 제 신발을 신고 가시다 못해 고등어 구워야 된다면서 저희 집에서 쓰고 있던 공기청정기까지 가져가더라고요. 제가 한 번은 도저히 견딜 수 없어서 예비 시모에게 그러다 저희 살림 다 가져가시겠다고 한마디 쏘아붙이니 예비 시모가 그까짓 거 가지고 뭐 그리 생색을 내니라며 남자친구 앞으로 부은 1억짜리 보험을 저희한테 주려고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더니 며칠 뒤 정말 그 보험을 주셨고요. 하지만 그것도 아는 보험 설계사 분에게 물어보니 보험 담보대출로 8천만 원이 있었어요. 아마 제가 찾아보지 않았으면 빚만 떠안질 뻔한 거죠. 저는 예비 시모에게 그 보험을 바로 돌려드리면서 이런 종이 쪼가리는 저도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저도 이때 이 결혼 안 해도 그만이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하고 나름대로 세계 나가기 시작한 것 같아요. 하지만 무엇보다 이 도둑 같은 집구석하고 연을 끊어야겠다고 생각한 건 예비 시모가 저희 친정 어머니의 유품을 탐냈기 때문이에요. 야근을 하고 집에 왔는데 남자친구는 거실 소파에서 TV를 보고 있고 예비 시모는 안방에서 나오더라고요. 제가 어머님 거기서 뭐 하셨냐고 물으려는 찰나에 예비 시모 목에 걸린 진주 목걸이를 봤습니다. 그건 저희 친정 어머니가 살아 생전에 아끼시던 목걸이였어요. 제가 뭐 하시는 거냐며 당장 내놓으라고 하니까 예비 시모도 저한테 평소와 다른 분노를 느꼈는지 얼른 풀러놓으며 그냥 한번 해본 걸 가지고 뭐 그리 난리냐고 그래요. 제가 그거 저희 친정 어머니 유품이라고 어떻게 그런 것까지 손을 대시냐고 하니까 아이고 그게 죽은 사람 물건이냐면서 재수 없을 뻔했다고 하더니 너는 그리고 전에는 앞으로 나를 엄마처럼 생각한다더니 그건 순거짓말이었냐며 그럴 줄 알았다고 적반하장으로 저를 이상하게 몰아붙이더군요. 그때 알았어요. 이 결혼을 했다가는 저는 제 명대로는 못 살겠다는 걸요. 저는 남자친구한테 지금 당장 자리에서 일어나서 네 짐 다 챙기라고 했어요. 남자친구는 상황 파악을 하면서도 저한테 화난 거 알겠다며 예비 시모한테 빨리 사과하라고 부추기더라고요. 저는 아니, 너도 필요 없다고 당장 둘 다 이 집에서 나가라고 했어요. 예비 시모는 저거 저거 말버릇 좀 보라며 아주 기가 차다고 난리였고요.
저는 당장 안 나가면 둘 다 주거침입으로 경찰 부를 거라고 이 집 명의 내건 거는 알고 있지 않냐고 하자 남자친구가 엄마 일단 나가자 라고 말하며 예비 시모를 끌어냈어요. 남자친구는 공무원 시험이든 사법시험이든 뭐라도 다시 준비하려는 중이었기 때문에 경찰하고 엮여서 좋을 게 없었거든요. 저는 그 길로 남자친구와는 파혼하기로 작정을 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바로 연락을 돌렸습니다. 당연히 남자친구에게도 우리는 이제 끝이라고 말했고요. 예비 시모도 그제서야 자기가 저를 너무 편하게 생각해서 일을 이렇게 키웠다며 제발 사과할 기회를 달라고 하시더군요. 앞으로 평생 딸보다 더 소중하게 대하겠다고 말만 번지르르하게 늘어놓았지만 제가 한 번 속지 두 번 속나요. 그놈의 잔금에 미련 갖고 아파트 명의를 공동 명의로 했으면 일이 얼마나 복잡했을지 상상만 해도 머리가 아프네요. 그래도 덕분에 얼떨결에 아파트가 하나 생기고 그 아파트도 그 사이에 돈이 올라서 마음의 위로가 살짝 되긴 합니다. 비록 30살 전에 결혼하고 싶었던 꿈은 이룰 수 없게 되었지만 그래도 제대로 인생 공부했다 치고 더 좋은 사람 만날 때까지 열심히 살고 있으려고요.